네, 안녕하세요. TDM 크루를 좋아해 주시는 여러분들에게 바치는 헌정 라디오 TDM 라디오입니다. 사실 이 TDM 라디오는 가제고요. 그리고 이것도 1화, 2화도 아닌 0화입니다. 아직은 뭐 결정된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laughs> 저희가 대책 없이 일단 녹음을 하는데요. 저희가 아니라 저가 대책 없이 녹음을 하긴 하는데요. 라디오를 하는 이유는 뭐 기본적으로 페이스북에 저희가 댓글을 따박따박 달아드리긴 하는 편인데, 그래도 이제 좀 더 참여형 프로그램을 하나 만들어 보고자 해서 라디오를 녹음하게 되었습니다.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지만 차려놨으니까 숟가락이라도 떠서 드시면은 맛만이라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라디오를 올리게 되는 이유는 이제까지 너 뭐 했냐, 뭐 한 거 있냐, 뭐 말만 한 거 아니냐 이런 소리도 피하기 위해서 올리는 것도 있긴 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이제 아이디어를 여러분들에게 구걸하고자 이렇게 <laughs> 라디오를 녹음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생각한 것들은요, 뭐 야매 상담소라든지 아니면 뭐 돌직구 라디오라고 해서 뭐 사연을 받고 뭐 바로 직설적으로 얘기를 해준다든지, 뭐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해 주시면 주실수록 좋은 컨텐츠를 생각을 하고 있는 거 하나랑, 그 다음에는 영화, 최근에 본 영화랑 뭐 게임이라든지 아니면 음악 리뷰, 뭐 예를 들어서 TDM 크루 볼륨 1 만들 때 무슨 생각을 하셨는지, 예를 들어서 예를 또 드네요. 말이 지금 제가 약간 라디오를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약간 <laughs> 말이 계속 중복되는데, 어쨌든 간에 설명을 드리자면은 에픽하이 8집이 최근 거 맞죠? 여기서 이제 신발장에 CD를 사다 보면 거기 안에 commentary가 따로 있습니다. 뭐 1번 곡은 어떤 느낌으로 만들었고 왜 만들었는지 뭐 이런 식으로 하는 commentary가 있는데, 그런 식으로 저희 TDM 크루의 commentary를 달아드리는 아이디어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정적으로는 여러분들의 질문도 답변해드릴 생각도 있고요. 생각도 있는 게 아니라 그걸 원하신다면 해드릴 거고요. 그래서 여튼간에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데 아직은 뭐 어떤 한 컨셉을 잡은 게 아니라서 약간은 어렵습니다. 그래서 도움을 얻고자 합니다. <laughs> 이 라디오 댓글에 뭐 아이디어라든지 아니면 좋은 생각들이 있으시면은 저희가 채택을 해서 제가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품은 좀 희귀템인데 저희가 50장밖에 안 찍은 겁니다. 사비를 들여서 TDM 크루 믹스테이프 볼륨 1 CD를 제 사인을 동봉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원래 두 장이 있거든요, 저한테 지금. 원래는 한 장만 소장용이 있었었는데 한 장을 반품, <laughs> 반납? 환불? <laughs> 어쨌든 다시 돌려받게 돼가지고 한 장이 남습니다. 그래서 채택이 되시면 제가 이 귀한 한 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아이디어가 다 마음에 안 들어서 <laughs> 제가 제 아이디어를 그냥 선택할 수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의 의견이 더 소중하니까요. 최대한 좋은 아이디어를 주신다면 제가 바로 감사의 보답으로 절과 함께 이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튼 이제 4분 정도 지났는데요. 더 이상 <laughs> 아직 구체적으로 정한 것도 없고 사연도 없고 뭐도 없고 이제 아직 저도 혼란스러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약간의 조금만 더 1분만 더 시간을 투자해 주신다면 기존에 제가 했던 라디오들에 대해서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 09년도 때 저희 학과에서 라디오를 했어요. 그래서 공구 라디오 해서 09년도 라디오, 그래서 공구학번 라디오, 제가 공구학번이거든요. 08년 89년생이지만 재수를 하게 되어서 어쨌든 공구 라디오가 있었고, 그 다음에 전역하고 와서 유스 라디오를 했었고, 그 다음에 마지막 최근으로 했던 거는 저희가 제 친구랑 함께 학과 라디오 또 닥치고 청교라는 걸 했었는데요. 일단 닥치고 청교가 나름 학과에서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제 생각이지만 자화자찬이지만 들어주시는 분들도 한 200명, 300명 됐었고요. 욕하는 것도 좋아했고, 아니 제가 좋아했다는 게 아니라 욕 들어 약간 새디스트, 마조히스트 막 이런 느낌인데 욕하는 거 되게 좋아하고 이런 애들이 있어요. 몇 명 친구들이 있고 그 친구들이 라디오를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여기서 실명을 언급하면 안 되겠지만 최현 씨랑 이선 씨, 김지 몇 씨 막 이런 분들이 계시는데, 네, 어쨌든 그 <laughs> 그냥 얘기할게요. 상민이란 친구랑 함께 제가 라디오를 진행했는데 듣고 싶으시다면 사운드 클라우드에 닥치고 청교를 검색하시면 옛날 목소리와 함께 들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 컨셉도 좋아하신다면 그런 컨셉으로 할 생각도 있고요. 어쨌든 간에 무슨 얘기를 하려는데 제가 지금 <laughs> 정신줄을 놔버려서 지금 새벽 5시거든요. 네, 오늘 일본 가기 때문에 제가 들뜬 마음도 있지만 피곤합니다.
그래도 꼭 라디오를 조금이라도 들려드리고자 이런 방식으로 하겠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어가지고 자다가 벌떡 깨서, 자진 못했고, 아니 말이 왜 이래 나 오늘 왜 이래 미쳤나봐. <laughs> 네, 라디오를 녹음하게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정신이 없네요. 라디오를 라이브로 할지도 대해서 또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를 방송을 해서 화면은 안 띄우지만 제가 캠도 없고 얼굴이 그렇게 잘난 사람도 아니고, 그래서 아프리카를 해서 실시간으로 채팅 주고받으면서 질문 답변 시간을 갖는다든지 아니면 사연을 따로 읽어드린다든지 이런 얘기를 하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계속 생각만 하네요. 저 나쁜 놈입니다. 어쨌든 간에 여러 가지 방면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으니까요. 기대까진 마시고 그냥 과자 한 봉지 뜯는다 생각하시고 그냥 네, 이 정도 기대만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네, 여튼 그래도 라디오 영화인데 라디오인 만큼 노래 한 곡은 듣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준비한 노래는 TDM 크루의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죠. 답장해줘라는 노래를 마지막으로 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TDM 크루의 2J였고요. 네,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냥 정말 기대 마시고 <laughs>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태까지 TDM 크루 TDM 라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요새 연락 잘 오냐?
예? 에이, 그게 그거지 뭐. 형은요?
난 잘 안 온다.
<laughs>
뭐 어쩌겠어?
그죠? 그냥 랩해야죠 뭐.
그럼 내 얘기부터 한번 들어봐봐.
아, 먼저 해요?
오케이.
오케이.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애매한 온도, 뭣도 아닌 관계. 너에게 오는 카톡을 로또 문장 사이 빈칸 같은 관계라 채우기만 하면 되는데 진짜 답이 없네. 불공정한 무역가 같아. 나는 주는데 돌아오질 않네. 썸 타는 것도 아니라 소유하지 못해. 근데 내 거 같은데 우리 사이 틈이 너무 넓네. 황당할 뿐이야. 민둥산처럼 초록빛이 없어. 카톡 숫자 0인데 왜 답장이 없어. 뭔 일 생길 건가 답답해 죽겠어. 네 모습이 너무너무 보고 싶어서 군인처럼 경계하며 캠퍼스를 돌아. 그러다 한번 보면 심장이 뛰어서 모른 척하고 조심스레 카톡을 보내. 너 답장해줘 제발. 너 답장해줘 제발.
강 심장이 내도 숨 막혀. 진짜 내 맘은 네가 밟아줘서 금고만 있다.
너 제발 나 불안하단 말야. 이 곡 듣고 답장해줘 제발.
몇 시간 더 기다리는 것도 이젠 익숙해. 24시간 또 더 지나간 네 톡에 잠도 설치고 너한테 난 뭔지보다 못한 걸지도. 이런 생각 머릿속을 비집어 기어들어오려 하지만 이미 너무 늦었지. 내 용량 전부가 너뿐인걸. 야속하게 처치만 틱탁 틱탁. 난 지구인 당신은 외계인. 답신은커녕 호감조차 no update 라지 에이 더처럼 날 달구기만 해. 지금도 페이스북에서 네 답글이야 돼. 단둘이 할 얘기를 만들고 싶어. 하지만 아직까지 넌 소식이 없어. I'm so sick. 병명은 so love. 지금 온 카톡은 너 이큐피도.
너 답장해줘 제발. 너 답장해줘 제발.
강심장이 돼도 숨 막혀 진짜 내 맘은 네가 밟아줘서 금고만 있다.
너 제발 나 불안하단 말야. 이 곡 듣고 답장해줘 제발.
오늘도 홀로 내게 일방통행 동행을 바래걸. 넌 좀 특별해서 몇 초만 그 곱디고운 손가락을 내 연락처 위에 찍어줘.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대. 왜 내가 보내고 네 차례 되면 땡인데. Lay back lay back 초조함을 밀어도 다 어떡해.
너 답장 좀 해 제발. 너 답장 좀 해 제발.
나 진짜 강심장인데도 숨 막혀 진짜 내 맘은 네가 밟아줘서 굶고만 있다.
너 제발 나 불안하단 말야. 이거 듣고 답장해줘. 너 답장해줘 제발. 너 답장해줘 제발.
강심장인데도 숨 막혀 진짜 내 맘은 네가 밟아줘서 금고만 있다.
너 제발 나 불안하단 말야. 이 곡 듣고 답장해줘 제발.
저기요, 저 그 답장 좀 해주세요. 그것만 기다리고 있습니다.